우리 얕보면 큰 코 다쳐.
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 원하는 걸 드릴게요.
백화만개.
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인가?
음, 죽음은 끝. 망자의 재림. 갚아주마.
아름다운 자세네. 삶 속의 모든 꽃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배웅해줄게. 천명을 받아라.
우리 너 좋아.
오겠지. 생명은 쉽게 바스러지지 않아요.
상대를 잘못 골랐어. 백화만개.
트리비 선생님을 잘 봐.
나름 괜찮네.
새 생명을 포옹합니다.
본성은 한결같지.
죽음이 우리를 지켜주길.
음, 죽음 망자의 재림.
아름다운 자세네. 끝나지 않아.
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
천명을 받아라. 갚아주마.
삶 속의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생명은 쉽게 바스러지지 않아요. 원하는 걸 드리죠.
나름 괜찮네. 배웅해줄게. 백화만개. 음, 죽음은 끝이. 망자의 재림!
연구할 만해요.
새 생명을 포옹해요. 이곳에서 시들게.
천명을 받아라.
우리 너 좋아.
음, 죽음은 망자의 재림! 청산해야겠군.
오겠지.
아름다운 자세네. 본질은 한결같지.
원하는 걸 드리죠.
우리 얕보면 큰 코 다쳐.
백화만개.
우리 너 좋아.
천명을 받아라.
새 생명을 포옹해요. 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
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여 죽음을 우릴 지켜주길. 흥이
모두를 괴롭히지 마.
하네요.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지 않.
이곳에서 시들게.
백화만개.
원하는 걸 드리죠.
과소평가했군. 천명을 받아라.
우리 너 좋아.
갚아주마.
보고 있나?
생명은 숨쉬는 것에 그치. 재밌어?
청산해야겠군.
새 생명을 포옹합니다.
삶 속의 모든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백화만개.
이게 바로 삶의 따스함인가?
생명은 쉽게 바스러지지 않아요. 이곳에서 시들거려. 전 괜찮아요.